사회복지공동모금회장 표창 대표 수상자는요, 부산종합사회복지관 자원봉사자 조점숙님 축하드립니다.
조정숙님은 약 6년 동안 저소득계층의 지역 주민들을 위해 무료급식 등 여러 봉사활동으로 나눔을 실천하고 아낌없는 후원도 이어오셨습니다.
사회복지공동모금회장 표창을 받으시는 조정숙님께는 표창장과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 꽃다발까지 전달드렸습니다.
석석을 향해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KBS 사장 표창입니다. 발표와 시상에는 양승동 KBS 사장과 그리고 얼마 전 인기리에 종영한 KBS 주말 드라마죠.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에서 첫째 딸 강미선 역으로 큰 사랑을 받았던 배우 유선 씨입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KBS 사장 양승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유선입니다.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배우 유선 씨는 최근까지 저희 KBS의 주말 드라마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이었죠. 거기서 첫째 딸 역할을 하셨고, 저도 즐겨봤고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공감과 위안을 받으신 드라마입니다.
네.
근데 우리 유선 씨 얘기를 들어보니까 평소에 이 바자회나 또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재능기부 이렇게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오늘 이 자리에서 수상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너무 턱없이 부족해가지고 말씀드리기 너무 부끄러운데요. 워낙 사랑을 많이 받는 직업이다 보니까 제 자리에서 그 사랑을 어떻게 하면 돌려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면서 제 딴에는 작은 시도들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수상하시는 분들 보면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각오를 다지게 되네요.
예, 마음까지 아주 이쁘십니다. <laughs> 이 봉사나 나눔이라는 게 사실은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실천한다는 게. 근데 지금 여기 오늘 수상하시는 분들 참 한 분 한 분 매우 훌륭하십니다. 우리 사회의 온도를 이렇게 따뜻하게 높여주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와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KBS 사장 표창 대표 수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KBS 사장 표창 대표 수상자는 월드비전 무진종합사회복지관의 김승열님 축하드립니다.
김승열님은 사회복지관 사회복지사로 근무하며 지역사회 주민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 힘쓰고 취약계층 아동, 청소년들을 위해 다양한 멘토링으로 교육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네, KBS 사장 표창 수상자에게는 표창장과 트로피를 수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과 꽃다발까지 전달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2019 대한민국 나눔 국민대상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후원 기관상의 모든 시상을 마쳤는데요. 오늘 객석에는 150분의 수상을 하시는 분들과 또 가족분들, 관계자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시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축하 무대가 이어지겠습니다. 앞서 시상에 도움을 주신 가수 박상민 씨의 무대 큰 박수와 함께 만나보겠습니다.